가가 백앤아가 아름이에요.
백현! 아름아, 이게 제나 스토리라는 거래.
어? 아, 그 스토커?
제나가 스토커야?
어, 종종 소문이 들었어.
아, 그렇구나. 그래, 우리가 한번 이 비밀을 파헤쳐보자. 젠나가 오고 있다?
어?
제나 온다.
아, 아, 이름이 두 개인가 봐.
뭐지? 말은 제나라고 하고. 무시해. 그는 미친 노인이야.
와, 여기 집 좋다. 이 층 집이야.
와, 집 좋다. 집을 한번 좀 둘러볼까?
어, 좋았어, 좋았어.
이름이 사슬이네. 어, 여기 내, 내 사진 있어.
뭐야? 아니야, 내 사진도 있는데?
어, 진짜?
어.
뭐, 어떻게 된 거지? 자,
어, 잠깐만, 여기 제나 집 아니야?
그러게? 왜 우리 사진 있지?
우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해놓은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자, 집을 탐험하자.
아니.
나 이 층에 한번 가볼게.
아유, 이 설거지 같은 거는, 응? 먹으면 바로바로 해야 돼.
와, 여기 고려청자가 있어.
응?
얘, 얘 좀 사나봐.
오빠 챙겨, 챙겨!
어, 챙겨야. 와, 백자도 있네.
어. 와, 대박.
당신의 집은 거대한 사슬입니다. 사슬이 뭔데, 이거?
우리가 갇혔다는 거 아니야?
어? 자유시간이 있어요. 뭔가 놀고 싶다고요? 어, 숨바꼭질!
아, 수박국수 재밌겠다.
숨바꼭질 완전 꿀잼이다. 나 완전 잘하지. 숨어서 삼십 초 안에 나를 찾는 사람은 우리가 돈을 받는데.
아, 좋은데?
뭐야, 무슨 뭐 다 술래고 한 명이 그거야?
그리고 도대체 누가 술래고 누가.
우리가 찾는 거야.
아, 화장실에 있대, 화장실.
뭐야, 벌써 찾았어?
아니, 자기 말해주는데 화장실에 있다고?
뭐야, 이 초 만에 찾았다.
아, <laughs>
아니, 뭐야, 얘네!
뭐야?
좋아요. 감자튀김을 사다 주면 제 수영장에서 수영할 수 있어요. 그래, 감자튀김 뭐 그냥 핸드폰으로 그냥 해가지고 시키면 되지.
어, 맞아. 우와!
아, 감자튀김도 좋고 수영장도 좋아해요.
오빠, 나 수영하는 거 봐.
어?
근데 젠나는 누구야?
음, 내가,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그건 해커에 대한 가짜 소문이야. 무시해. 어?
어? 젠나가 해커야?
해커라는데? 설명하자면 제나는 이미 로블록스를 해킹했고 인계받고 싶어해요?
후계자야, 젠나가?
후계자가 아니지, 범죄자지.
아, 그렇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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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사슬이, 사슬이가 죽었어?
어? 사슬아!
아니, 사슬이가 유령이 되어서 날아갔다? 어,
아유, 왜 사슬아? 어떡해.
빨리 안으로 들어가. 빨리 빨리
알겠어. 아니, 아, 나 어떻게 들어가, 어떻게 들어가.
빨리 들어와. 또 맞을라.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얘들 어떡해. 어, 두 명, 두 명째 죽었어.
어디가 들어가. 헐, 죽었어? 근데 쟤는 왜 안 죽어?
어,
의자에 앉아있는데?
쟨 사이보그라서 살려주나 봐.
아, 그렇군.
그리고 로블록스 관계자만 그걸 가지고 있대. 즉 그가 젠나한테 추방당했단 말이야?
지금 젠나가 우리를 죽이는 거야?
그런가 봐. 소문이 사실이에요. 젠나가 왔어요. 뉴스에서는 뭐라고 하죠?
안녕하십니까. 운수 아나운서입니다.
아, 뭔 소리예요. 뉴스에서 언급한 안전한 피난처로 가야 된대. 그럼 선택의 여지가 없어. 빨리 가자!
오빠, 나만 따라와, 알겠지?
알겠죠.
어, 차다.
어?
우리 차 타고 도망가는 건가 봐.
우리 가, 오!
어, 뭐야, 뭐야, 하늘에서 떨어졌어!
저 망치 뭐지?
거의 토르인데?
어, 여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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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여기 어디야? 어, 얘들아, 얘들아, 괜찮지?
어, 나 괜찮아, 오빠.
안녕하세요. 여기 머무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안으로 들어가세요. 장소를 보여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좋아, 내 제일 큰 침대 내 거.
아, 나도, 아, 근데 잠깐만, 여기, 뭐, 어, 뭐야, 여기서 자는 거야, 우리?
아, 뭐.
뭐야? 나는 진짜 옥자가 푹신푹신한 침대 아니면 안 되는데. 아, 괜찮아. 오빠는 땅바닥에서도 잘 자잖아. 뭐야?
어.
젠나를 잡을 계획을 세울 거야.
아, 그렇군.
반은 기린, 반은 로블록시안이에요?
와, 간지다!
아싸, 침대. 나 한가운데 자야지.
난 여기서 자야지. 아, 뭐야, 오빠 쓰레기 옆에서 자겠다고?
아름아, 너 그냥 침대에 묻혔어.
나?
어, 얼굴이 안 보이는데?
<laughs>
내가 너무 자꾸 아담해서 그래. 어이, 뭐지?
에이, 밟아버려야지, 여기.
아, 왜 저래?
아이, 밟아버려, 밟아버려.
배가 고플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음식을 가져왔죠.
설마 사람 고기 아니야, 오빠?
어? 모두를 위해 한 개 아이템이 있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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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밥 먹자!
미안. 밥 먹자, 밥 먹자. 한 명당 하나야.
뭐야, 없어졌는데?
어?
뭐야, 누가 벌써 먹었나봐.
어디에서 먹어, 밥? 제발요, 배고파요. 음식을 주실 수 있나요?
아,
희생의 음식? 희생의 음식이 뭐야?
기린에게 희생의 음식? 우리,
이게 진짜 맛있는 거 완전 꿀, 꿀맛 맛집. 희생의 음식 간다.
어, 그래, 그래, 희생의 음식 해보자.
어, 좋았어. 와우, 콩 정말 좋아, 조, 고마워요. 뭐야?
아, 콩이었어?
아, 뭐야.
아, 콩 맛없어.
제 이름은 명사수예요. 어, 뭐야? 얘 끌어지잖아? 너 나가, 너 나.
어, 그러게, 이거, 이거, 맞아, 이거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너 나가.
맞아, 나가.
나가, 나가, 나. 예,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자, 너 나가, 너 나가. 원래 입이 많아지면은 안 좋아.
어, 맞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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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젠나 군대가 오고 있어요?
아니, 방귀 끼는 줄 알았네?
오, 빨리 따라오세요. 어, 저 기린 뛰는 거 봐. 왜 저래?
<laughs> 어, 자기만 혼자 저렇게 빨리 가네?
어, 얘들아, 빨리 와, 여기. 빨리 안 오면 죽어.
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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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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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야, 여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총 있어!
뭐야, 뭐야.
아, 총이 아니구나.
어, 총?
톱, 톱, 톱.
톱도 있고 망치도 있고.
오케이, 우리는 여기에서 젠나 군대를 이긴다.
오케이. 이제 뭘 해야 하죠? 놈들이 우리를 추방할 거예요.
어.
하... 이 괴짝에 야구방망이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야구방망이? 아, 내가 좀 빠따 좀 치지 좀.
그렇지, 그렇지. 모두에게 충분할 거예요. 괴짝을 열어보세요. 어, 내 거, 내 거.
예!
오케이! 나도 하나 들었다. 화자! 하자!
좋아요. 준비됐다. 준비됐나?
준비됐다!
Yes.
자, 가자. 해치우러 가자. 오, 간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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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한 명이야?
아, 뭐야.
이리 와.
오!
어, 어, 그림자 분신술?
어머! <laughs> 나루토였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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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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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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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두려워하지 마!
이것들이 해커면은 집구석에서 해킹을 할 것이지. 아, 맞아, 어디?
좋아, 좋아. 이제 시작이래.
이제 시작일 뿐이라고?
너 근데 빠딱 없는데요?
나도, 나도 방망이 사라졌는데?
어, 톰이 어딨어? 아래층으로 가서 그를 찾으세요. 아, 뭐야? 오!
어!
죽었어!
와, 이런 나쁜 놈들?
아, 이런 나쁜 놈들이네, 이거 진짜.
집에서 해킹이나 할 것이지?
소르쿠스 최고 관리자?
소불빵 녀석.
망치 주사!
어, 망치 줘서.
이건 젠나를 위한 거야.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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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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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얼마큼 도는 거야? 어, 쟤한테 다 죽었어, 우리 친구들.
그러니까. 어, 좋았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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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빨리 때려, 때려, 때려. 으아! 으아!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공격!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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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한 번 더 때릴 수 있어.
우리 이길 수 있어.
자, 쟤 돌게 냅둬.
어, 그래, 그래.
여기 위에 있어야겠다. 자, 잘 돈다.
아, 나 잘하네. 우리 해커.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저 친구 죽는다.
어,
자, 때려, 때려, 때려. 끝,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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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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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낼 수 있어, 끝낼 수 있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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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안 남았어.
따라, 따라, 따라.
예!
오케이. 이 망치 내가 가지고 싶다.
어, 어, 우리가 이긴 거야, 그럼?
무슨 일이죠? 토미는 어디 있죠?
야, 빨리 돈다. 왜 안 도와줬어, 너? 맞아, 토미나!
제나를 찾아야 돼요. 이건 안 돼!
맞아.
내가 관리자일 때 로블록스는 모든 플레이어를 추적할 수 있는 도구를 줬어요. 어?
어, 관리자였나봐. 로블록스 관리자.
어, 맞아, 맞아.
어, 관리자가 기린이었을 줄이야.
어, 찾았나봐.
찾았어?
본사 지붕?
지붕 위에 있나봐.
어, 로블록시아 본사 옥상에 있대.
원래 제일 부자는 옥상에서 이렇게 와인 먹으면서 보고 있는 거 알지?
아, 그치, 그치.
바로 잡으러 간다.
간다. 여기가 본사 지붕이야? 뭐야, 저
본사 왜 이래? 망했는데?
오, 망했어. 무슨 핵폭탄 맞았나봐. 로블록스 망했어.
아, 그래.
뭐야.
어쩐지 요즘 렉이 걸리더라.
오, 얘한테 들키면 안 되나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키면 어떻게 되지? 들켜보고 싶어. 아, 해킹되면 이렇게 되나봐.
오.
음, 해킹하다. 그러니까 아, 기본을 엄청 길게 해야 돼.
기본적으로 잡히지 마세요. 강합니다. 살금살금 가자.
아, 너무 느린데? 아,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아!
아! 아, 뭐야! 이거 꽤 강한 게 아니라 완전 강하잖아.
뭐야, 이거 그냥 근데 네? 이런 나쁜 녀석들.
로벅스의 힘.
아, 아, 프리 패스.
아, 프리 패스.
예.
뭔가 우리 둘만 살아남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어, 이거 간판 떨어져. 어, 설마!
어, 간판 떨어. 어, 다, 와.
설마! 어!
어, 뭐야? 저 친구도 죽었어.
그러니까!
건물이 엉망이 되었어. 어디에 있어?
맞아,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야, 뒤에서 내려와. 아, 무서워서 그래.
다른 사람이 보이면 피하세요. 아, 또 피해야 돼? 우리가 그냥 때리면 안 되나?
위층으로 올라가야 되나 봐, 오빠.
위층으로?
응. 어, 우리 약간 스파이 된 느낌?
그러게. 스파이 다운 다운.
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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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어?
어, 어, 빌더맨.
빌더맨! 빌더맨 찾았어!
와, 딱하니 빌더맨이라고 써져 있잖아. 어, 뭐야?
어. 어? 죽었는데? 아, 빌더맨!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의 방이 파괴되었습니다. 넌 글씨를 안 읽니?
아, 미안, 미안, 미안.
지붕을 확인해 볼까요? 여기 지붕도 있나 봐. 그래, 가자. 길.
가자, 가자, 가자. 얘 걷는 거 <laughs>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오, 여기, 여기다, 여기다. 지붕입니다, 여기가.
나와라! 로블록스 관계자. 어?
빌더맨이다.
어, 죽어있어.
아, 빌더맨 그거 있잖아. 막 빌더맨 죽었냐 안 죽었냐.
아, 아!
빌더맨은 죽지 않았대.
맞아, 그 썰, 썰이라 그랬어, 썰.
어어.
어머머머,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
오, 왜 저래? 왜 이렇게 화났어? 왜 이렇게 화났어? 기린아!
화난 게 아니라. 어. 아, 뭐야!
우와! 뭐야?
어, 기린아, 근데 왜 이렇게 화나가지고 가까이 가냐고 갑자기! 아! 죽었어! 밤하늘의 별이 되었다.
아니? 누구야? 어, 제나 나왔다.
어, 젠나 완전 억강이네.
그러게?
젠나다. 그의 가까우면은 넌 죽을 거야.
아, 오빠 여자 목소리로 해야지. 어, 좋았어.
로블록시아를 해킹했나요?
아, 뭐야, 오빠 목소리 왜 그래? 아. <laughs>
아이, 말을 좀 이상하게 하네.
이제 피라냐를 잡았으니 드디어 로블록스에 전쟁을 다스릴 수 있어요! 하지만 당신들은 용감해. 내가 어디 있는지 알아냈잖아요.
어, 대놓고 써져 있더만.
너 왜 안 읽어?
시간이 다 됐어요. 이제 그만하세요.
저를 만들어주세요.
만들어달라고?
만들어주라고? 뭔 소리야?
죽여달라는 건가 봐.
어? 자, 패 그냥! 뭘 만들어 패! 오, 위에서 뭐 떨어진다.
됐어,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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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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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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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뭐야 이거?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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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체력이 없어.
오빠 조심해, 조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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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엄마 죽었어? 이런 도움도 안 되는 것?
아니, 엄청 세잖아. 어, 어, 어.
그러게? 오, 오,
어, 여기 있으니까 안 맞는다.
오, 이거 쉽지 않겠는데? 어, 어, 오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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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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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때문에!
어떡해.
아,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그래.
아유. 아, 뭐야, 나 죽었다. 아, 깜짝이야, 죽은 줄. 아유.
어, 아, 망치, 망치. 왜 이렇게 아파, 망치?
그러니까 빌더맨만. 아!
어, 바로 죽어버렸죠?
아, 나 렉 걸려서 부활이 안 돼! 어, 뭐라고? 아, 부활이 안 돼, 어떡해! 아, 뭔, 뭔 소리야?
어.
아! 아, 나 때리지도 못했는데 너 구경하느라. 아!
안 돼, 오빠!
뭐야, 이거?
오빠 이겨야 돼!
뭐야, 이거? 버그야, 이거? 내려주세요. 아, 뭐야, 이거?
우리 진짜 해킹당했나봐.
해킹이야? 어, 뭔데, 이거?
어. 와, 셧다운제 걸린 거야, 지금?
어, 셧다운 걸렸어.
<laughs> 오빠, 내가, 오빠 나 보여?
어, 너 보여, 아름아. 너가, 너가 해야 돼.
오빠 못 움직여, 나!
쟤 왜 이래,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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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해킹했나봐.
<laughs> 아니, 그런가 봐.
아, 아,
뭐야, 돈 주고 살아났는데! 아니, 이런 갑버그에 걸릴 줄이야. 이런 갑버그 같으냐고.
아, 저거밖에 안 남았는데, 체력.
아, 맞아. 우리가 이길 수 있는데?
렉이야, 풀려라. 나가버렸어, 한 명. 결국 저희는 해킹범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해킹 당해버렸다.
와, 제나가 이렇게 셀 줄은 몰랐어요.
아, 맞아. 와, 진짜 세네.
어, 아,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